지금 이제 일월 십일 무슨 날이죠? 아, 유아임용 이천이십사 유아임용 이 차 시험 첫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시험 보신 선생님들이 이제 번호가 앞번호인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또 이제 적중했다 그런 소식이 계속 들리고 있는데, 어, 뭐 문제를 막 얘기해 주는데 저도 이제 적어놓긴 했는데 좀 잊어버렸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는, 어, 이음교육. 우리 이음교육 같은 거, 어, 뭐 일 차 문제로도 풀어봤고 이 차에서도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이음교육 같은 거는 면접이랑, 면접 문제랑 이제 그 이 차 개인지도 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면접 문제랑 수업 실현 문제로 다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음교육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제가 나온다고 했던 게 다 나온 거예요. 이제, 어, 교직관, 교사의 교직관에 대한 거, 그리고 이제 제가 다 응용돼서 나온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 해봤어요. 해봤던 것들이고, 어, 교직관 나왔고 이 차에서 다뤘던 내용들이 그대로 다 나와서 어쨌든, 어, 이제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저랑 이 차 강의 하셨던, 들으셨던 분들 있잖아요. 이제, 어, 합격하셔서 개인지도 하셨던 분들은 물론이고 지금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 계시고, 그렇지 않고 그냥 풀팩, 이 차 풀팩 들으셨던 쌤도 지금 제가 얘기했던 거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음교육하고 이런 거. 아, 그리고 이제 놀이 상황. 놀이 상황을 주고 애들이 이제 뭐 놀이 난장판 <laughs> 이렇게 해놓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지원할 거냐 이런 것들을 묻는 거. 우리는 수업 실현에서도 그렇고 그런 거 많이 풀어봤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는 구태의연하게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막 구태의연하게 공부하면 안 되고, 이제 내일 수업 실현인데 저희는 수업 실현에서도 온갖 문제 다 풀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유형을 다 풀어봤어요. 어, 사실 이제 저하고 풀팩, 이 차 풀팩 하시던 선생님들이 이 차 풀팩 내에서도 굉장히 많은 문제 풀어보고 우리가 스터디 자료도 만들고 다 했는데, 사실 이음교육 같은 건 스터디 자료에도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스터디 자료뿐 아니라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일 차 붙어가지고 하는 그 또 이제 개인 지도가 또 있잖아요. 거기서 풀어봤던 문제들을 진짜 모든 영역 다 해봤어요. 다 해봤는데 특별히 제가 이제 조금 더 보완할 것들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시험장에 들어가 보더니 이제 제가 얘기한 게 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막 이 차, 뭐 이, 이, 이 주제, 이 주제, 이 주제 이런 거는 어떻게 접근하면 돼요? 또다시 저한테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말씀드렸어요. 바깥놀이도 이제 제가 바깥놀이 문제도 드리고, 뭐 현장학습 문제도 드리고, 뭐 동극 온갖 거 다 드렸어요. 진짜 음악도 어 이제 소리동화 만드는 음악도 드리고 여러 가지 드렸는데, 어 이제 그 저한테 오늘 질문하셨던 선생님이 어 바깥놀이하고 현장학습 어떻게 할까요? 저한테 막 물어보는 거예요. 어, 바깥놀이는 이제 제가 그래서 예시 문제도 드리고 했는데, 바깥놀이는 그냥 바깥에서 있는 거는 너무 쉬워요. 그렇죠? 그냥 바깥에서 있는 건 너무 쉽고, 어, 제가 낸다면 안과 밖에 왔다 갔다 하게 그렇게 내겠죠. 그래서 수업이 그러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 좀 유의하라고 했고, 현장학습은 그럼 어떡하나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장학습은 지역사회 연계.
지역사회 연계를 좀 강조하고, 그리고 이제 그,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죠. 지, 현장학습을 하는 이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역사회 연계, 그다음 프로젝트 수업하고 연결해봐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마 이제 그렇게 연결돼서 문제가 나올 가능성도 많고, 어, 그리고 이제 어, 현장학습하고 나서 지역사회 인사 초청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줌이나 이런 걸로 해서 초청하는 거, 그런 형태도 생각해보고, 그다음에 현장학습을 직접 나가지 않더라도 브이알, 브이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 연결하는 거, 그다음 매체 활용 넣는 거, 그거를 조금 주의해서 보고, 그리고 내일 이제 시험장 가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가 그동안 풀었던 거하고 스터디 자료하고 이런 데서 다 나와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게 이 선생님 완전 앞번호였나 봐요. 진짜 아침 일찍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선생님 시험장 안 갔어요. 그랬더니 벌써 시험 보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뭐 나왔고 뭐 어쨌고 막 저 얘기를 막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내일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저한테 이제 물어보려고 연락을 하셨는데, 자, 이제 선생님들도 다 어, 이제 올해 말에 시험 잘 보실 수 있고요. 어, 이제 사실 붙은 선생님 떨어진 선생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집중해서 이렇게 타겟팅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들은 저하고 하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각자 붙을 시즌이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실 현장에 가보면은 일 년, 이 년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또 현장 가서 잘해야 되잖아요. 지금은 빨리 붙었으면 좋겠다. 붙는 게 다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지만 현장 가보면 이미 붙었기 때문에 일을 잘해야 돼요. 진짜. 못하면 엄청 치이거든요. 자, 그래서 일 년, 이 년 공부 좀 더 하고 들어가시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올해 여기서 이제 저하고 공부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내년에 합격의 주인공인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따라오시기 바래요. 우리는 일, 이 차 동시에 준비하고 있잖아요. 일 차 붙은 선생님들이 진짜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요. 이 차가 너무 힘든 거예요, 정말. 이 차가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다 이 차에 관심 가지셔야 되고, 지금은 일 차 문제도 이 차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처럼 공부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제가 지도해 드리는 대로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